안녕하세요, 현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에임드바이오 볼 텐데 지난 월요일장에서 엄청난 하락 변동성이 나타나면서 우리 주주님들 깜짝 놀랐을 겁니다. 특히나 시간외 거래에서 1.13% 추가 하락한 48,000원에 마감을 했다 보니까 당장 오늘장에서 갭하락 위에 추가 급락이 나타나면 어쩌나에 대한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막연하게 불안하다라고 해서 끝낼 종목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전히 올라갈 수 있는 재료 모멘텀이 살아있고 수급적인 부분을 봤을 때에도 걱정할 부분이 전혀 없단 말이에요. 오히려 이런 변동성을 우리가 활용을 해서 수익률 극대화해 갈 필요가 있다. 매도가 아니라 오히려 이 안에서 매수 타점과 또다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오늘 여러분들께 앞으로 우리가 에임드바이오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만의 기준과 원칙, 목표가를 확실하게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게 따블을 기록하고 이런 변동성을 만들어졌다 보니까 재료 소멸나서 끝난 거 아닌가에 대한 세력들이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간 거 아닌가에 대한 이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변동성 자체가 신규 상장주의 특성상 의도적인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다. 특히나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통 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해 봤을 때 보호예수에 대한 이 물량 83.14%가 보호예수로 묶여 있고요. 그 나머지 16.86%만 유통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존 주주의 물량이 14%, 그리고 공모 때 받았던 기관 투자자의 물량이 0.24%, 개인 투자자분들도 2.5%밖에 안 되죠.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물량을 장악하고 있는 이 주체들, 기존의 주주들이 물량을 내놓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결국엔 3%도 채 안 되는 물량 가지고 매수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 있단 말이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변동성을 만들어야만 지금 따따블을 기록을 했었기 때문에 결국은 따따블을 기록하는 이 과정 안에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물량을 던지지 않고 여전히 물량을 윗구간에서 아랫구간에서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너무나도 좋은 공모가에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의도적인 움직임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제가 주말간에도 여러분께 영상을 토대로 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에임드바이오 당장의 월요일장에서 계속해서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라 미국의 헬스케어 ETF라든지 일라이릴리라든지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의 이 변동성이, 하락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었고, 그리고 장 초반부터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된다. 타점을 놓치시면 기회가 없다라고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지난 금요일장에서 알테오젠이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부분들이 독일에서 인용이 되면서 좀 변동성을 키우는 부분들이 있었고, 그리고 ABL 바이오도, 그리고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의 대장주로 움직이는 종목군들의 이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에 월요일장에서 우리가 시초가 대응이 굉장히 중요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 이미 끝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해봐야 무슨 소용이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지금도 여러분들 손 놓고 있다가 실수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는 윗구간에서 대응을 못했다. 아래 구간에서 이제는 매수 타점과 반등하는 구간에서도 올라간다고 했을 때 또 올라가네? 계속 가겠지? 이런 생각으로서 또 손 놓고 있다가 여러분들 타점 놓치지 마시고 아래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올라갔을 때 이 매도 타점을 여러분께 준비하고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당장 이번 주 어떠한 일정이 대기 중에 있습니까? FOMC에 대한 이 금리 인하가 이뤄질 수 있는 일정과 선물과 옵션에 대한 동시 만기일이 대기 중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FOMC에 대한 일정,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0.25bp에 대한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90%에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작용을 하면서 결국에는 제약바이오 특성상 금리 인하가 이뤄진다고 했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아무래도 자금을 끌어와서 임상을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주가 상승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선물과 옵션에 대한 동시 만기일도 마찬가지로 어제 장 막판, 장 마감하고 나서 지금 외인들의 선물과 옵션에 대한 포지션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해 봤을 때 갑작스럽게 자, 콜옵션에 대한 외인들의 물량이 엄청나게 늘어났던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었단 말이야. 콜옵션이라고 하는 뭡니까 여러분들? 결국은 상승에 베팅하는 이들의 포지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결국은 지수를 끌어올리기 위한 이들의 이 포지션이 다시 한번 들어왔다. 그러면 당장 오늘장에서도 급락하는 게 아니라 하락은 제한되는 움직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자체적인 에임드바이오만의 이 모멘텀을 보더라도 일전에 베링거 인겔하임과 ADC 기술 이전 1.4조 원 규모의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을 체결한 바가 있었고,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죠. AMB 302에 대해서 지금 시험계획 승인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304에 대해서도 시험계획 승인에 대한 부분들을 준비하는 단계에 있고요. 그리고 SK 플라즈마와 공동개발에 대한 부분들을 추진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러한 ADC 관련된 이 모멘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 지금 누적해서 3조 원에 가까운 이 계약을 체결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고요. 현재 시가총액 3조 1천억대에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데 충분히 기대감만으로도 추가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이 수급적인 부분을 봤을 때에도 이 삼성과의 이 연계성, 이 삼성과의 연계성 안에서 삼성 펀드가 이 에임드 바이오를 투자할 수 있는 이런 모멘텀까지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보호예수 물량 해제 이전까지는 다시 한번 빠르게 돌려세우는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다. 돌려세웠을 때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매수 타점과 그리고 올라간다고 했을 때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타난다고 했을 때 이 매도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겠는데, 이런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면서 대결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 계시다가 절대로 여러분들 실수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빠르게 요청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상단에 제 개인번호 한 번 더 남겨드려 볼 테니까요. 010-2118-8840 이쪽으로 여러분들 에임드 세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오늘 시초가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수 타점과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파동 안에서의 매도 타점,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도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에임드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문자를 토대로 해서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릴 테니까 에임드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분 한 분 제가 꼼꼼하게 확인하고 나서 타점이 왔을 때 전부 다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뭐 한 주를 보유하셨던, 두 주를 보유하셨던 소액이라도 추가적인 우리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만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정보방 안에서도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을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에임드바이오 주주님인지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에임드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까지 해드려 볼 테니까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제 채널 성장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장에 또 코스닥 쪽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 일정들이 있습니다.
코스닥 올해 첫 일평균 11조 원 거래가 터졌다라는 이 내용들이 있었고요. 결국에는 코스닥 활성화 정책에 대한 부분들, 정책 발표까지도 대기 중에 있기 때문에 이런 코스닥에 대한 정책 발표 이후에 윤곽이 드러난다라고 했을 때 구체적인 내용이 확인이 되면서 다시 한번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의 상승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까지도 여러분 꼭 참고하셔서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졌는데 끝까지 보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보시고 나서 소액으로도 괜찮으니까 꼭 함께해서 수익 만들어 가시는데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500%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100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주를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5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30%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을 했죠. 보이시는 차트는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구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에 있던 전고점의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의 평단가, 목표주가, 자, 모두 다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전부 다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여러분들 뭘 해야 되겠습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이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의 번호 010-2118-8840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나서 빠르게 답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구독 버튼과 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 번호로 자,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어요. 유통비율 30% 안 되는 품절주고요. 이거 대시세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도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해야 되니까 상단 번호로 구독 남겨주시면 빠르게 제가 답장을 남겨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